네 번째, 각 막과 장마다 추진력을 찾자입니다. 이 장면마다의 추진력을 찾으면 좀 더 인물에 대해 공감할 수 있고 극 자체의 활기가 느껴질 겁니다. 추진력을 찾으면 희곡 읽기가 조금 더 재밌어질 거예요. 이 추진력이란 인물의 욕구, 목표, 충동이기도 한데요. 이 추진력이라는 예시를 한번 이야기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청년이 추운 겨울날에 너무 배가 고파서 길거리에서 식당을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뒤져도 식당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30분째 뒤지고 있는데 저기 중국집이 하나 보였습니다. 그래서 중국집으로 얼른 뛰어가 짜장면 한 그릇을 시켰습니다. 시킨 지 얼마 안 됐는데 바로 짜장면이 나왔고 청년은 그것을 미친 듯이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젓가락 남을 때쯤에 짜장 소스 사이에 바퀴벌레가 있는 겁니다. 너무나도 화가 난 청년은 젓가락을 탁 내리고 주인장을 바라봤는데 그 주인장분께서는 아주 노쇠하신, 젓가락 숟가락도 겨우겨우 옮기시면서 겨우겨우 요리를 하시는 할아버지가 주인장이었었던 겁니다. 그래서 당장이라도 따지고 새 걸로 달라고 하거나 아니면 이거 불쾌하니까 조금 더 서비스를 더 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으나 할아버지 주인장님의 몸 상태나 이 가게를 운영하시는 이 상태가 온전치가 않아서 말을 할지 말지 고민을 합니다. 과연 이 청년은 짜장면에 바퀴벌레가 들어갔다고 해서 다시 만들어 달라고 하거나 서비스를 달라고 과감하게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떠신가요, 여러분? 사연을 보니 이 청년이 과연 다시 만들어 달라고 할지, 아니면 서비스를 달라고 말을 할지, 아니면 그냥 넘어갈지, 어떤 선택을 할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것이 바로 이야기의 추진력입니다. 그 추진력을 장면마다 어떤 추진력으로 이 극을 이끌어가는지 상황으로 한번 적어보시면 좋습니다. 뭐뭐 하는 상황, 이렇게 적는 건데요. 배고픈 청년이 겨우 중국집을 찾아 식사를 했는데 거의 다 먹었을 즈음에 음식 안에 벌레가 나와 당장이라도 따지고 싶지만 노쇠하신 할아버지가 혼자 운영하는 음식점이라 이해하고 넘어갈지, 그래도 따질지 의견을 낼지 고민하는 상황, 이렇게 적어보시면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그게 재미를 조금 더 불러일으킬 수 있을 거고요. 우리가 연기를 할 때에도 훨씬 더 명확하고 상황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되어서 연기할 때 재밌을 겁니다. 그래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게 재미를 더해주는 키포인트를 찾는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사는 같더라도 각자가 느끼는 이 마음, 충동들, 그리고 의견들은 다 다르니까요. 이 극을 만들 때, 뻔하지 않은 극을 만들 때 유용하게 쓰이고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적다 보면 더 나아가서 희곡의 주제, 막과 장마다의 주제를 금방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추진력은 대주제를 찾는다고 생각하시고 인물마다의 행동을 찾는 것은 소주제를 찾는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떠신가요 여러분? 희곡 분석을 간단하게 해봤는데요. 이제는 시나리오 분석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